여기서 쏴다가 병 걸리겠다. 병 걸리겠다고. 조용히 봐. 조용히 봐. 무슨 소리 안 들? 려 <laughs> <laughs> 뭐? 야 이런데 왜 예약한 거야? 뭐라고? 이런데 왜 예약한 거냐고? 이거 <laughs> 누가 따라오래? 아 미세 미세 요 미세요. 아니, <laughs> 아 담배 냄새 겼잖아. 아 <laughs> 아니, 이게 뭐냐고? 뭐가? 아니, 말이야? 아, 누가 따라오래? 아니 왜 호텔 모텔이야? 아 말이 많아 그냥 자. 누가 따라오래? 누가 따라오래냐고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 <laughs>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<웃음> 이거. <웃음> 아 이거 안 먹어. 왜? 어느 정도인데. 뭐 깨끗하고 뭐. 이때 봐봐. 이때 뭐였대? 그래도 머리카락은 없네. 아 머리카락 있구나. 아 여기. <laughs> 수건 깨끗해. 수건 <수고> 깨끗한. 거. <laughs> 원래 푸. <보면> 원래. <가운이>. 예가운이다가운가운 <laughs> <여기> <laughs> 입고 자면 잠. 왜모텔에는가운이야 자. 여기 따뜻해. 여 전기장판도 있네. <laughs> 우리 여보가 좋아하는 전기장판 있네. 이건 아니야. 이건 꿈이야. 사원이 비가 내리면 여기 이 뭐야? <laughs> 여보 침대 탔어? 아니. 이거 뭐예요? 침대 탔어요? <laughs> 냉장고에 뭐 있을까? 야 그래도 물 물이 있네. 그래도 물이 있네. 봐봐. 어? 누가 <laughs> 먹었던 거야? 아니 원래 짜자자자 <laughs> 캐야 <이게 웃음> 되는 거 아니야? 야 한번 들어봐봐. 아 이거 새거네. 이거 새거야? 어 그렇지. 이런 소리가 그게, 나야지 근데 물차 있는 것도 다르네. 이거 좀 걸어줘. <laughs> 저기 있잖아, 옷걸이, 옷걸이 여기죠 여기. 별로 별로 쓰고 싶지 않은 게 생겨. 아 원래 다 이런 데서 자는 거야. 아 정말 비싼척 하고 있어. 아우. 여보. 응? 내가 호텔로 바꿔줄게. 그냥 여기서 자. 바꿔서 자면 안 돼? 야 이미 예약했다니까. 왜왜 <laughs> 왜, 왜? 다른 데로 바꿔줄. 아니야 그냥 여기서 자. 누가 따라오래? 누가 따라오래냐고. 혼자 먼지 탈지 어떡할? 욕조도 있고. 반신욕해도 네. 되겠네. 응? 나 배고파. 배고파? 아이. <laughs> 아 근데 근데 여기서 딱히 뭐 먹을 건 없고 편의점 가자 편의점 그러자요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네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아 이렇게 웃기냐 웃겨 여기는 엘리베이터 섬이야나 일단 불닭볶음면 이거 하나 맛있겠다 자 어. 이거 뭐거지 내가 컵라면 을 이렇게 먹는 것도 처음이다 진짜 이거 어, 뭐까지 딱 땄네 오 됐어요 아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<laughs> 난 불닭이 좋더라 음 <laughs> <laughs> 음... 오? 음... 백만 좀. 이야... 근데 진짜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가? 아살 뭐... 맛있지, 그렇게 먹으니까. 음. 음. 왜 그렇게 먹어야 돼? 요즘 라면 양이 좀 작아졌어. 그렇게 한입에 와장창 넣는데... 예, 빡쳤죠? 어쩔것도 많다. 와, 진짜 잘 먹는다. 엄중이란니 엄중현 같아. 응. 여보. 여보는 근데 출장 가는데도 집게 들고. <laughs> 아 근데 난 집게가 있어요 편해. 많이 먹는데 편하겠 응응. 나 짜파게티 많이 먹. 먹어. <laughs> 먹어 먹어. 우왕 짜파게티도. 아 젓가락아 진짜. 도코만. 아 진짜. 조코만 그만. 도코만 음 맛있어? 음아 음. 개행복하다 <laughs> 아, 뭐야 잠깐만요 사장님 속살 나 어디갔어요 원래 삼각빵 이렇게 먹어야돼 그런게 어딨어 여보 이런데서 밥먹으면 맛있어? 아 근데 나는 이게 일상이지 뭐가 일상이야 아 누가 따라오래 출장가는데 아니 남자친구 출장가는데 따오른 여자친구가 있어 난 너무 잘생겼어 혼자 출장가서 누구랑 하하호호 할지 어떻게 알아 야 내가 뭘 하하호호 하냐 24시간 붙어있을거야 그건 알겠는데. 근데 이렇게 갑자기 따라오니까 내가 숙박시설을 못 바꾸지. 아니, 나랑 있을 때 호텔만 가면서 왜 모텔이야, 갑자기. 대답해. 잘 들어봐. 남자가 혼자 자는데 싼 곳에서 자면 되지. 뭐가 비싼 데서 자냐? 혼자 자면 싼 곳에서 자야 돼. 당연하지. 그럼 여관, 호텔, 호텔 막 다르잖아. 차이점이 뭔데? 그게 남자들한테는 그 가치관이라는 게 있어요. <laughs> 그럼 여관은 뭔데? 여관은 쫄라싼 데서 하는 곳. <laughs> 그럼 모텔은? 모텔은 쫄나 가까운 데서 하는 곳. <laughs> 호텔 쫌나 비싼 데서 하는 거. 그냥 다 하는 곳이야. 그럼 진짜 남자들은 다 똑같아. 그럼 펜션은? 펜션은 쫌다 먼 데서 하는 거. 그럼 해외로 가는 거? 그건 남의 나라에서 하는 거. 진짜할까아 배부르다. 아 이제 가자. 어디를? 왜 여기 더럽 때문에 해? 나 혼자 자는 건 상관없는데 나 혼자 잘 생각이었어 여기는. 그냥 온거 호텔로 가자. 호텔로 바꾸자. 진짜? 영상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준비 다 했어? 네. 여기서 쏵 내가 네. 병 걸리겠다. 병 걸리겠다고. 네. 야조용히해 봐. 조용히 봐 무슨 소리 안들려? <laughs> 뭐야 맞짱 <laughs> 까볼래? 어? 누가 이기나? 내가 이긴다 준비해 <laughs> 빨리 근데 다른 데서 하자 <laughs> 여기서 하다가 병 걸리겠다 근데 <laughs> 호텔로 방 옮기면 은 금지 손으로만 해줘야 어? 손, 어? 손으로만 해줘야 아 너가 상대로 왜? 왜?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 I'm tired of shit